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이호 목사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 1편입니다. 이 책은 총 1편, 2편으로 나뉘어져 있고 1편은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생애부터 탄생부터 이제 우리 대한민국 건국까지를 다루고 있고 그 이유는 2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몇 년 전에 이호 목사님의 이 대한민국 건국 강의를 듣고 정말 가슴이 뜨거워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제 어려운 역사 내용이 아니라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 정말 그동안에 여러 이제 서류, 여러 자료들을 종합해서 읽기 쉽게, 그리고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쉽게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우리 크리스찬들이 애국 크리스찬 이승만 대통령에게 가장 중요한 사상은 기독교 사상과 애국 사상이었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도 기독교 사상이 있지만 애국 사상이 약한 경우가 많잖아요. 이 애국 사상을 키워주기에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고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자 이호 목사님은 이제 미국 텍사스주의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섬기셨고 국회 조찬 기도회를 포함해서 전국 주요 도시 애국 집회 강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015년 2월 13일자 조선일보는 저자를 건국주역 이승만 반석에 올린 스타 목사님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고, 2016년 이승만의 토지개혁과 교육혁명으로 제26회 시장경제 대상 출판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현재 뉴데일리 칼럼니스트, 거룩한 대한민국 네트워크 대표, 히즈코리아 TV 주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 시대를 이끌어갈 청년 리더를 길러내고 탈북 난민을 구출하는 사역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대한민국 네트워크 홈페이지에 가시면 자세한 사역 내용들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보시면 제1장 신동 천재 열혈 애국 청년, 2장 한성 감옥 그 생지옥에서 만난 하나님, 3장 유학과 망명 고단하고 위험한 세월, 4장 임시정부 대통령 친미 외교와 반공 노선, 5장 건국의 길 그 지난한 여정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세종대왕의 형이었던 양녕대군의 16대 후손으로 몰락한 왕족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40이 넘어서 낳은 6대 독자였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서당 훈장의 따님이셨는데 정말 교육에 이제 열심으로 천자문, 한시 이런 것들을 이제 교육을 잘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래서 그 이승만이 6살 때 천연두를 앓아서 눈이 실명할 위기였는데 그 일본 임시공사관에 있던 군의관이었을 걸로 추측되는 사람한테 이제 안약을 받아서 넣고 사흘 만에 씻은 듯이 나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양 의학이 그 이승만의 눈을 뜨게 했고 훗날 그는 그 의학을 낳은 문명을 향하여 한국인의 눈을 뜨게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알다시피 배재학당에서 이제 영어를 배웠는데 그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그 학교에 나간 것은 오직 영어를 배우겠다는 일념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곧 영어보다 정치적 평등, 자유의 사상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찍이 그런 서구 사상을 이제 배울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고종 황제를 유약하고 목매한 고종 황제를 폐위시키고 그 대신 의회군 이강을 새 황제로 추대하면서 박영효 중심의 강력한 개혁정부를 수립하려던 쿠데타 음모에 참여해서 이제 역적으로 잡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또 탈옥을 하려고 하다가 또 잡혔어요. 그래서 역적에다 탈옥을 시도해서 무시무시한 고문과 악명 높은 한성 감옥으로 끌려갔습니다. 한성 감옥에서 막 이렇게 손가락을 집중적으로 막 공격을 했다고 해요. 고문을 했어요. 그래서 손이 망가져서 이승만이 몇 년이 지난 다음에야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었고 고문당하기 이전에 서예 실력을 찾기까지 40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죠. 사형수에서 이제 무기수로 내려가고 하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상황이 변했습니다. 그 감옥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성경을 읽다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했던 말이 기억나서 하나님께 나의 영혼과 우리나라를 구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면서 조선의 양반, 왕족, 상류층 출신으로 국내에서 개종한 첫 번째 개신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40명의 개종자를 얻었어요. 감옥에서 열렬히 전도해서 그 40명이 훗날 독립운동가, 대한민국 건국 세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당 동지라고 이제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승만은 이제 천성적으로 활동가였고 개혁가였으며 교육자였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감옥에서 도서관을 차리고 감옥 학교를 열어서 그 수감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시켰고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을 교육했습니다. 이승만은 교회에서 신앙으로 세워진 사람들을 길러내야 제대로 된 나라가 설 수 있다. 썩은 백성 위에 맑은 정부가 세워질 수는 없다. 따라서 나라가 새로워지려면 백성이 새로워져야 한다. 백성을 새롭게 하면 교화로서 가능하다. 여기서 교화는 교육보다 더 높은 차원의 종교적, 도덕적 함의를 지닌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을 빌어 백성들의 마음을 다스리고 변화시켜야 한다는 뜻으로 이승만은 백성들의 교화를 주도하는 교회가 정부의 근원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그는 조국을 동양 최초의 예수교 국가로 만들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보면 이제 그 후에 이제 가쓰라 데프트 밀약이 나왔는데 이것은 일본이 한국을, 미국이 일본, 필리핀을 아니, 일본이 한국을 차지하고 미국이 필리핀을 차지하는 것에 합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강대국들이 흥정의 대상으로 약소국을 얼마든지 팔아넘길 수 있다는 그 현실을 이승만은 외교 관계에서 정말 뼈아프게 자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강대국들 사이에서 약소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약소국이었기 때문에 미국의 힘을 빌어야 한다는 외교 노선을 정하게 된 것이죠. 이승만은 우리나라 민족 최초의 국제법 박사로 미국의 학사, 석사, 박사 과정을 단 5년 만에 마치는 진기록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정말 국제 외교에 정말 빠삭한 전문가가 되었죠. 그리고 이제 105인 사건이 터지면서 이제 이승만이 기독교 감리회 4년차 총회가 미국에서 열릴 때 그 한국 대표로 이제 파견이 되었습니다. 네, 이승만이 이제 박용만을 이제 미국에서 만났는데, 미국에서 만나서 우리가 어떻게 독립운동을 할 것인가 했을 때 결론이 하와이였다고 합니다. 한국 교포가 가장 많이 모여 사는 하와이로 건너가서 장기적인 독립운동을 펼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이제 하와이에 자리를 잡고 또 그곳에서 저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교회 핍박이라는 것을 이제 펴냈고, 또 이제 그곳에서 여러 가지 이제 책도 쓰고 기고도 하고 하면서 이제 독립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승만이 하와이를 이제 한 바퀴 쭉 순방을 했는데 숱한 소녀들을 만났어요. 학교도 못 다니고 어려서 중국인이나 본토인에게 팔려가서 한국말도 모르는 아이들이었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 결혼을 강요당하는 딱한 처지에 있는 소녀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여행을 마치고 호놀룰루로 돌아오면서 사정이 어려운 6명을 데리고 와서 그들을 가르치면서 교육운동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딸들이 중국인이나 그런 미국인들에게 막 노예로 팔려가서 막 이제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비참한 상황에서 이제 이 아이들을 교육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 취급을 못 받던 여성도 교육시켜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와이에서 남녀공학 학교를 세워서 여자도 같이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민주주의를 위해서 반드시 교육, 종교, 행동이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훗날 나라가 건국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초등학교 의무교육으로 해가지고 이제 학생들에게 정말 학생들을 깨운, 사람들을 일깨운 그런 교육 대통령이었죠. 그리고 왜 외교 노선인가? 이승만이 선택한, 이제 임시정부 대통령이 된 이승만이 선택한 독립운동 방법은 외교 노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이승만의 외교 노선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 외교, 왜 외국 하와이에 가서 뭐 했어? 그러면서 그런 외국에서 이렇게 활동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오해와 편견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 이승만은 대한제국이 주변국에 의해 자주권을 침해받게 된 원인은 자주적인 외교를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강대국 사이에서 약한 나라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외교가 매우 중요하다고 일찌감치 간파했다고 합니다. 저 강대국끼리 서로 전쟁을 하고 나라를 주고받는 상황에서 이 약한 나라가 암만 자기네끼리 우리가 잘 막 한다고 해도 그것에 정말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외교적인 힘을 키워야 한다라고 이제 일찍이 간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그런 오해가 싹 풀렸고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자력에 의한 일본과의 정면 대결은 무모할 뿐만 아니라 소모전에 불과하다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미국의 힘을 이용해서 한국이 독립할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렸고 이것은 아주 적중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그 구미위원부를 세우게 됐는데, 이제 김구랑 이제 임시정부를 이제 같이 이제 운영을 할 때 이제 임시정부는 공산주의와 제휴를 해서 상해 임시정부가 이제 좌우 합작 정부가 되었어요. 근데 이때 구미위원부라는 것을 이제 세워서 이제 외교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승만의 친미 외교 노선을 실행하는 기구로서 미일 관계가 결정적으로 악화될 때 미국의 지원을 얻어 한국의 독립을 회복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때까지 일본 편이었어요. 강력한 일본을 기반으로 태평양의 평화를 이룩한다는 것이 미국 외교의 기본 방침이었습니다. 그래서 국제관계의 기본은 힘이다. 그래서 여기 노골적인 나라 간의 약육강식의 시대여서 나라가 힘이 약하고 이런 약속들은 정말 서로 먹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보면 우리가 이제 임시정부가 세운 다음에 이제 임시정부를 승인해 달라고 했을 때 당시 미국이 관여하고 있는 유럽의 망명정부가 8개가 있었어요. 그 중에 우리나라만 승인하고 어딘 안 해주고 하면 반발이 있기 때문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국가와 정부의 건설에 앞서서 국민투표가 있어야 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원칙을 정해서 우리가 이후에 그 남한 이제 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 사람들이 엄청 싫어했어요. 엄청 싫어했고 고위 관료들을 막 괴롭히고 쫓아다니고 한국 독립시켜달라고 계속 쫓아다니고 계속 투고하고 막 10년, 20년 막 계속 매달리니까 고집불통 늙은이 막 무슨 정신병자다 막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정말 외국에서 어렵게 어렵게 그 외교 이제 혼자 그 외교 노선을 이제 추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외교 전쟁을 한 거죠. 그것들을 보면서 제가 아, 이승만에 대해서 오해를 했구나. 그러면서 정말 나라도 없이 정말 외국에서 그 우리나라 살려달라, 우리나라 독립시켜달라고 했을 때 정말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소리를 하면서 얼마나 무시당하고 멸시천대를 당했을까, 얼마나 외로웠을까. 그 힘든 싸움을 혼자 다 해낸 것을 보면서 정말 존경하게 되었고 내가 생각했던 오해를 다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그 미국에서 이제 가장 많은 미국의 고위 관료들을 괴롭힌 게 이승만인데 그가 미국의 앞잡이로 매도되었다는 게 정말 큰 왜곡으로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미국이 일본에 이제 원자폭탄을 두 번 이제 투하를 해서 일본이 항복을 통보합니다. 근데 항복을 이제 통보하고 나서 항복이 선포되기까지 시간이 걸렸다고 해요. 이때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렸는데 시간을 끈 문제의 원인이 천황제였다고 합니다. 천황제에 대한 미국과 일본의 의견이 달라서 이제 시간이 끌었는데 결국 미국의 정책은 일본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천황제를 유지해야 한다는 쪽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때 천황제를 놓고 미국과 일본이 줄다리기 할 때 이제 소련이 만주로 쳐내려와서 한반도 북부까지 진군을 해서 이제 미국이 한반도를 둘로 딱 38선을 나누어서 이제 미국과 소련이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진행하자라고 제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업무 분담선이었어요. 무장해제를 시키는, 너는 이쪽을 무장해제 시켜라, 나는 이쪽을 무장해제 시키겠다. 일본을 이제 내빼는 그 작업을 하는 거였는데 소련은 이미 내부적으로 그 업무 분담선이었던 38선을 민족 분단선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그 북쪽은 우리 거야. 그러면서 이제 스탈린의 지령을 받은 공산주의자들을 통해서 북한을 그 빨리빨리 이제 공산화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이제 해방된 후에 그 이제 우리나라에 도착할 때까지 여러 가지 문제로 2달 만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자꾸 공산화가 진행이 되는데 미국하고 소련은 자꾸 이 협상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수립하겠다라고 해서 그 유명한 정읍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소련이 이게 자꾸 미국하고 소련하고 협상이 결렬되는 이 무기한 언제가 될지 모르는데 그 무정부적인 혼란이 남한은 계속 무정부적인 혼란이 가중되고 있을 때 남한마저 공산화될 수 있고 정말 이렇게 정부가 없는 상태에서는 더 어려운 상황에 닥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그리고 일본의 식민지에서 해방된 우리나라가 소련의 노예가 된다라고 이제 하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에 이승만은 남한만이라도 살려야 한다. 그래서 남한에서 이제 단독 정부를 수립을 하고 그것을 이제 그곳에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수립하지 않았다면 어쩌면 우리는 다 소련 이제 공산주의가 돼서 우리도 북한같이 살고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을 막은 것이 정말 이승만의 신의 한 수, 남한 단독 정부 수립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승만 우리나라의 그 나중에 이제 다 역사적으로 다 밝혀졌는데 우리나라에서 미국에서 그 우리나라 미국의 그 국무부 차관인 사람이 우리나라 동아시아 담당이어서 우리나라를 담당한 사람이 그 하지라는 사람인데 실제적으로 소련의 스파이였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소련한테 넘기기 위해서 엄청난 이제 힘을 발휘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정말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었던 거죠. 그리고 정말 스탈린의 지령과 소련을 맹목적으로 추종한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분단은 이미 결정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분단을 남한에서 독립정부를 세워서 분단을 시켰다라는 것은 공산주의자들의 입장인 거예요. 자기네가 공산주의로 다 먹었어야 되는데 남한이 그렇게 남한 단독정부를 수립했기 때문에 우리가 공산주의가 안 됐다라는 그런 입장에서 말을 하는 거지, 우리 하나님의 입장, 이승만 대통령, 우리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그것만이라도 천만다행이다. 남한만이라도 건져낸 게, 우리 남한만이라도 살려낸 게, 공산주의에서 살려낸 게 천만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이제 그리고 나서 루즈벨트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50 총선을 처음으로 했는데, 이때 또 새로운 사실은 이제 총선거를 선거를 할 때 친일파 배제 조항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일파는 선거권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예 선거에 출마조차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여자들한테도 다 차별 없이 선거권을 다 일단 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첫 번째 선거가 남녀 재산 차별 없이 일정 연령 이상의 성인 모두가 참여하는 보통 선거였습니다. 이것도 어마어마한 기록인데 영국에서 170년 걸리고 미국에서도 190년 걸린 차별 없는 보통 선거권을 우리는 건국할 때부터 행사했다고 합니다. 이것만을 보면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깨어있고 그렇게 정말 이제 깨어있는 사람인지 어떤 그런 선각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었을 때 이승만 대통령은 오늘 대통령 선서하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포 앞에서 나의 직책을 다하기로 한층 더 결심하며 맹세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24살의 사형수는 73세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바꿀 수 있는 것은 기독교였고 복음이었고 성서였고 그리스도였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그동안 학교에서 잘못 배웠던 역사적인 지식들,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잘못된 오해들을 바로 잡고 정말 우리나라가 동아시아 최초의 예수교 국가로 서기까지 얼마나 여러 가지 하나님의 기적들이 있었는지, 정말 그 이승만 대통령이라는 그 한 사람의 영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살려내셨다는 것에 감사하고, 그리고 정말 이렇게 귀하게 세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정말 선교 한국, 하나님이 주신 기독교 사명을 완수하는 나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상으로 하나님의 기적 대한민국 건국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